사형 구형한 적 있습니까? 증거 하나로 사건이 뒤집힌 적 있습니까? 그 경험 오늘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하 대표 변호사 최승현.
파트너 변호사 이선녀입니다.
오늘은 사법연수원 동기 이야기 지난번에 1편 보내드렸는데요. 열화와 같은 성화에 힘입어 댓글에 달아주신 질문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정의라는 것을 적이나 개념을 어디에 두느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같은 사건에 대해서 같은 결과 나와야 정의다 라는 측면에서 보면 AI가 재판을 하게 되면 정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계량화된 수치 집어넣게 되는 경우에 자동적으로 어떤 결과를 도출해낼 거기 때문에 형법 53조를 보면 정상창작 감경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형벌 법규들이 대부분 몇 년 이하 또는 몇 천만 원 이하 벌금 이런 식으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 피해자나 피고인의 사정, 사건에 이르게 된 경위를 살펴서 판결을 하라는 입법자의 의도에 담겨져 있고요. 인간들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정들을 AI가 구체적으로 고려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요. 인간이 앉아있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까 싶어요.
정의 개념보다는 AI라는 고도화된 시스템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 판단을 했을 때 피고인이나 피고인의 가족들이 받아들여질까? 감히 기계가 나를 판단해? 심리적인 저항감 같은 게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검찰 생활을 오래 한 검사들도 사형 구형하는 게 흔한 경험은 아닌데 통치강력 사건들을 처리를 많이 해봐서 사형 구형을 몇 번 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피고인이 친어머니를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한 방송국에서 존속을 살해한 사건들에 대해서 기자분이 인터뷰를 요청해서 제가 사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더니 도저히 내보낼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좀 엽기적인 사건이어서 지금까지도 기억이 나고 최초로 사형 구형해봤던 사건이 그 사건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판사님이 정신감정을 보냈더니 심신미약 정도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경을 해줘서 무기징역 선고를 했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언급했던 사건이 있는데요. 고성 어부 살인사건 있습니다. 그 사건에 관해서 사형 구형을 했고요. 실제로 사형 선고가 났습니다.
최근에 기사에서 본 것 같아요. 자연사했다고.
아, 진짜?
동기가 맡았던 재판부인데 마약 사건이었습니다. 참여 재판을 하면은 예비 배심원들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 오거든요. 피고인이 재판날 출석을 안 했어요. 그래서 수십 명의 예비 배심원들이 수당만 받고 돌아가는 아주 황당한 일이 <laughs> 있었죠. 법원의 재정을 낭비한 <laughs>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네요.
국민참여 재판을 할 때 피고인이 살인으로 기소가 됐습니다. 피해자가 자기 자녀였거든요. 자폐 아동이었고 사망할 당시에 아이가 7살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재판 과정에서 피고인이 중증 자폐 아동이었기 때문에 키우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고 동생도 있고 해서 육아의 어려움을 겪었다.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듣기에도 굉장히 사정이 딱하더라고요. 방청객들도 울고 배심원들도 울고 판사 3명도 법대에서 우는데 그 사건은 하고 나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많이 남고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던 사건이었습니다.
결론이 어떤지 궁금해요.
유죄 판결이 났고 집행유예로 그날 석방돼서 나갔습니다.
피고인을 직접 보고 피고인이 어떤 사정을 얘기하게 되면 항상 조금씩은 흔들리는 것 같아요. 불쌍한 척 하게 되면 판사가 좀 봐주지 않을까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요. 판결에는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보통 고소인들이 고소장을 경찰에 먼저 내거든요. 이 사건은 특이하게 고소인이 검찰에 직접 고소장을 냈습니다. 고소장을 제가 검토를 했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싶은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었거든요. 고소인을 5번을 불러서 얘기를 들어줬는데 들을수록 고소 사실과 부합하는 면이 많아서 사실이겠구나라는 판단이 들어서 피의자를 불러서 조사를 했고 피의자를 구속했던 적이 있습니다.
무슨 사건인지는 기억이 안 나죠.
피의자와 고소인이 연인 관계였는데 2년 정도 데이트 폭력이고 고소인을 가스라이팅을 해서 보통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요구를 하고 여자분이 따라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는 아닌데 어떤 사람이 땅을 팔려고 할 때 이거는 1,000만 원 정도밖에 못 받아. 그리고 나서 이 땅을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2천만 원에 팔아요. 중간에 이제 1,000만 원은 자기가 가진 거죠. 사기가 되거나 횡령 아니냐 이런 측면에서 구속영장까지 청구를 했는데 기각됐었고 무혐의 처분됐습니다.
그 사람의 능력이라는 거네요. 그렇게 부풀려서 파는 거는.
맞아요. 맞아요. 결과적으로는 제 뜻대로 못하고 무혐의 처분했던 그 사건이 기억이 납니다.
아빠가 아이를 폭행해서 사망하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의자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계속 부인을 했습니다. 부검 결과나 기타 여러 정황을 종합해서 살인죄로 기소를 했고 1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됐었습니다. 피고인이 항소를 해서 자기는 이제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다퉜고 결국 2심에서 무죄가 선고가 됐어요. 물론 사체 부패가 워낙에 심해서 부검 결과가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종합해보면 아이 아빠의 행동이 아니고는 도저히 아이가 사망할 수 없는 사건인데 다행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서 고등법원에서 상해치사로 유죄 판결이 선고된 사건이 기억에 남습니다.
강제추행 사건인데 어떤 남자가 버스에서부터 피해자 빌라 1층까지 쫓아왔는데 1층에서 가슴을 만지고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동생이 쫓아갔어요. 피고인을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가리키는 방향으로 쫓아갔는데 판사님이 무죄 같다. 몇 초 사이지만 시야에서 놓친 시간이 있었어요. 피고인은 이미 숨어버렸고 다른 사람이 지나가다 잡혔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무죄 심증 피력을 하셨고 저는 끝까지 유죄를 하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이 됐습니다.
여자분이 강간을 당했다고 고소를 했습니다. 실제 수사를 해보니 무고를 한 거였어요. 경찰이 왜 무고를 했냐 했더니 남자친구가 무고를 하라고 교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한 사건이었어요. 남자친구가 무고 교사로 입건이 돼서 구속영장까지 청구가 됐었습니다. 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본인은. 근데 네 말이 맞다면 증거를 내라 그랬더니 보험 설계사라서 고객이랑 통화할 때 자기 혹시 실수할까 봐 자동 통화 녹음 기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통화 녹음을 10시간 분량을 저희한테 주면서 저희 방에 있던 수사관님이 3박 4일을 그걸 들었어요.
와.
<laughs> 이 여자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거를 밝혀냈어요. 그래서 그분은 무혐의 처분을 받은 사례가 있었죠.
증거 하나로 뒤집힌 사건이 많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보성어부 살인 사건 같은 경우 제가 압수수색을 가서 바닷가에서 건져 올린 디지털 카메라 분석을 했더니 피해자들이 노인의 배를 부르는 장면, 배 타고 가는 장면 다 찍혀 있어가지고 이미 저희가 유죄라고 심증은 갖고 있었지만 거기에 결정적으로 보강해준 이런 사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질문을 주시면 상담 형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남겨드린 주소로 사연들을 남겨주시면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태하의 대표 변호사 최승현.
파트너 변호사 이선녀였습니다.